오늘 오늘 슬라임을 갖고 놀 거예요. 그리고 또 이거는 문구잖아요. 그것도 꿀질 같아. 아. 오래 찍어요? 빨간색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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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손이 말이 없어졌어. 내가 말았거든. 아! 책상. 테이블인가 책상인가 모르겠네. 우리 집 테이블인가? 테이블 있나? 근데 우리 집에? 어. 지금은 빨간 손. 빨간 손이 찍은 거. 빨간 머리? 빨간 머리? 빨간 머리 엔. 찾죠. 빨간 머리. 빨간 머리 엔인가? 아, 코렐라처럼. 아, 아 루시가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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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열려라 참깨, 열려라 참깨. 근데 슬라임 따로 뜨뜻해졌네. 아! 어? 이, 묻었어, 됐다.